난 쉬면 집에 집에만 있단 말이야. 내가 집에 있을 줄 알고 몇 명 중에 한 명이랑 소주방에 술을 먹고 있는 거야. 근데 아는 척 안 했어.
왜?
아는 척하면 내가 눈물 날 거, 눈물 눈물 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
여러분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? 그 와중에 제 손님이랑 눈이 맞았어요.
어지간히 먹으라고요? 저 지민 언니 잠시만요. 저희 엄마도 뭐라 안 해요.
밥 먹을 때 어? 어 맞다. 나 전애인 연락 왔다.
짜친다 진짜.
아 전애인 할 때 첫애인.
밥 먹는데 뭐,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. 아, 서, 사대 안 맞게 진짜.
나 그 종로 처음 일할 때 첫애인.
어머, 내가 아는 분?
어? 네가 알 수도 있어.
알 수밖에 없지.
그 내가 동거했던.
그래.
어, 너 알아?
알지.
그때 너가 있었나?
아, 있었잖아. 아니야, 아니야. 보성이 형, 보성이 형은 첫애인이 아니야.
아니 아니 아니. 첫 그 종로 애인은 제가 선수 때예요. 근데 그때 내가 집이 없었거든 또. 여기 올라왔을 때 집이 없어서 얹혀 살았거든.
음,
아는 형 집에 천호 살았어. 천호에서 내가 출퇴근을 하다가 걔랑 눈이 맞은 거야.
음,
첫 그 애랑 나 너희 집 가도 돼?
음.
이러고 건대를 잠깐 살았거든. 얘도 선수였는데 애가 돈을 못 버는 거야. 집에 막 전기가 끊겼었나? 도시가스가 끊겼었나? 가을인데 찬물밖에 안 나오는 거야. 내가 고지서 이런 걸 못 보니까 얘는 또 막 나한테 말을 그렇게 한 거지 그냥.
거지 깽깽이였구나.
진짜 그지 깽깽이였어.
음, 음.
내가 봤을 때 걔도 약간 나를 노렸어 일부러. 돈을 잘 벌 때니까.
어, 쏘쏘쏘쏘.
일단은 그거 밀린 걸 내가 다 밀어줬어. 싹 다.
어머, 어머.
다 밀었어. 왜냐면 나도 동거는 해야 되니까. 합이 잘 맞았어 걔랑 나랑. 하다 내가 한번 쓰러진 적이 있거든.
박을 사다가?
여덟 번을 했거든. 하루 동안. 아 좀 쉬어야 되겠다 하는데 눈을 살짝 감았어.
음, 음, 음.
그래서 아 좀 쉬어야 되겠다 하는데 눈 뜨니까 약간 바닥에 있는 거야. 그 잠깐 한 삼십 초 사이에 그 애인이 나 깨우는 거야. 야 너 뭐해 하윤아. 쓰러졌대. 그냥 갑자기 눈 스르륵 감더니 막 그 여덟 번 이렇게 장렬하게 전사했던 거야. 그 여덟 번에 내가. 근데 걔가 약간 바람기가 살짝 있었어 걔가. 근데 걔가 워낙 노는 걸 좋아했어. 나는 술 먹는 걸 좋아했고. 그러니까 나도 터치를 못하는 거지. 맨날 술 먹고 늦게 들어갈 때도 있고. 그러다가 마지막에 내가 공깡을 한번 밀어줬잖아. 필요한 거나 이런 것도 내가 다 사줬거든.
응, 응, 응.
얘가 연극인가? 그런 걸 했거든. 극단?
연극?
극단?
극단?
어 조그만 거
음,
배우였다고?
소극장 같은 거.
배우였다고?
음,
배우를 약간 꿈꾸는 작은 단역 받고 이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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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머 얘가 다른 애랑 연락 중인 거야. 아 그래 뭐 어쨌든 몸이 멀어져 있고 자주 못 마주치니까 그럴 수 있겠다 했는데 내가 그 뒤로는 공과금을 내줄 이유는 없잖아.
음.
아 모자라거나 이러면 도와줄 순 있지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 어, 어.
아니면 얘가 돈을 못 벌거나.
음, 음, 음.
좀 지나서 여름이 됐어. 진짜 염치 없는데 부탁했어. 네가 더 에어컨 많이 틀었잖아. 전기세 좀 내줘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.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. 그러니까 나보고 뻔뻔하다는 거야. 집 나가래. 근데 난 이미 이제 돈을 쌓을 만큼 쌓은 애였거든. 근데 내가 놀랬던 건 그거야. 얘가 진짜 남자답게 생겼거든?
음, 음, 음.
선이 짙어. 애가 젠더가 된 거야.
내가 아는 애니 혹시?
네가 알 수도 있어. 진짜 그렇게 안 생겼어. 너 전애인 닮았었어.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런 느낌이야.
얘 전엔 또 누, 너 전애인 있었어?
선짓고.
내 전애인 얘기를 왜 하는 거 갑자기?
그냥 갑자기 생각, 아, 너가 약간 이미지를 상상하려면 약간 좀 선짓고 이렇게 생겼다고.
아니? 나 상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아니?
그러니까 또 전애인 진짜 사랑했거든요.
아, 뭘 또 궁금해 궁금해.
잘생겼어? 내가 알아?
음.
아, 무조건 알지.
보송이?
아, 뭐 보송이야 보송이 계속 아까부터
아, 지랄. 잠깐 도와줬던 기억 안 나?
어디를 어디를 잠깐 도와줬는데?
제제 제이제이 기억 안 나? 잠깐 도와줬어. 아니, 대근이가 원래 그 그분이 선수를 안 한다는 거야. 그래서 했는데 얘가 또 꽂았는데 또 헤어진 거야. 너무 역대 눈치 보이잖아.
내 얘기하는 거야 지금?
너 어, 잠깐 잠깐 갔다 올게.
너 bottom이잖아, 그치? 너한테 박은 거야?
어. 언니도 bottom이잖아. 뭐, 뭐 무슨 뜻이야? 아, 무슨 뜻이었어 방금?
아니야, 아니야.
만난 거부터 얘기할게. 만난 거부터. 일단 그 친구는 저보다 형이었고요. 선수였어. 근데 첫 만남이 선수였는데 장난으로 형집 가도 돼요? 내가 그랬거든. 근데 갑자기 거기서 오세요 이러는 거야. 아니, 그거에 꽂힌 거야. 진짜 집 주소를 알려주고 비밀번호 알려주는 거야. 화끈하더라고. 그래서 나 진짜 간다? 나 진짜 간다. 그래서 자기가 다른 방 예약이 있어가지고 가야 안 돼. 다른 가게 일할 때였어. 그래서 예약이 있어 가야 안 돼. 그래서 음, 그, 그렇구나. 그래서 알겠다. 그 끝나면 연락해라. 아, 진짜 오래 했으니까 갔어. 나는 그때 엄청 순, <laughs> 아, 근데 되게 순수해가지고 내가 갔어.
도라이다. 어, 웬일이야, 웬일이야.
갔는데 아니 전화를 안 받는 거야. 그래서 막 추워 뒤지겠는데 또 내가 또 비련의 여주인공 빙의해가지고 한 시간 동안 조, 문 앞에서 기다린 거 알지? 근데 결국은 커피 먹으면서 얘기를 좀 했어. 어떻게 생각하냐? 자기도 뭐 진심으로 이제 자기 식이 돼가지고 좋다 하는 거야. 그때부터 연애가 시작됐어. 첫 만남 보자마자 이틀 동안 그 형 집에 있었거든? 그날에 이제 박을 타고 이제 연애를 시작했어.
너한테 박았다고?
아니, 박, 당연히 박았지 그러면은.
어! 얘기해. 어, 죄송해요. 어, 아, 얘기해.
백오십 일 정도 사귀었거든? 동거를 했어요. 짐을 이제 사귀고 와서 일주일, 이주일 뒤에 바로 내가 짐을 옮겼어. 그러니까 들어오라고 하는 거야, 집에. 알겠다, 들어가겠다. 그 짐이 좀 많았었어.
동,
이게 냄새가 나잖아. 내가 일이 끝나고 들어왔어. 근데 일이 끝나고 들어왔는데 걔도 선수잖아요. 근데 내가 미리 그날 쉬는 날이었는데 집에 쉬고 있었어. 일이 끝나고 들어왔을 거 아니야. 근데 세팅을 하고 나갈 거 아니야. 근데 뒷머리가 눌려 있는 거야. 내 촉이 발동을 한 거지. 이러면 안 되는데 촉이 발동을 했어. 아이폰인데 미리 보기 되잖아 이렇게. 어디서 연락이 왔고 언제 연락이 왔고.
음.
근데 이 연락하는 사람이 되게 많았나 봐. 근데 그 상대방들한테 사귄다 말을 못 한 거지. 한 달 동안 말을 안 하고 그 사람들이랑 계속 만나고 다닌 거야 이게.
어머.
그래서 내가 그걸 알고 있었거든. 참았어. 참았는데 난 쉬면 집에, 집에만 있단 말이야. 내가 집에 있을 줄 알고 몇 명 중에 한 명이랑 소주방에 술을 먹고 있는 거야. 근데 아는 척 안 했어.
어, 왜?
아는 척하면 내가 눈물 날 거, 눈물, 눈물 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나는 보고 바로 도망 나왔거든.
엎어야지.
아니지. 근데 내가,
어, 뭐야지?
어, 씨발 엎어.
아, 내가 봤어. 그 장면 목격했어. 근데 걸린 거잖아, 일단 바람 피는 거를. 근데 나왔어, 그냥 나는.
어, 너 내가 되게 호숙녀다.
나는 숙녀지. 왜냐면 너무 사랑한, 너 좋아했고 하니까. 근데 알고 보니까 백오십 일 동안 사귄 것 중에 걔가 좋아한 시간은 한 달도 안, 아니, 한 달도 안 되는 거야.
어. 오십 일? 어, 그- 어, 맞아.
근데 그냥 사귄 거였어, 보니까. 그래서 한 달 정도 사귀고 이제 헤어졌어요. 내가 헤어지자 했어. 너무 열받아가지고. 내가 헤어지자 하는데 갑자기 왜 그러니 나한테. 자기 너무 얼척, 어처구니가 없대. 나를 버리기는 싫고 그 지 입장에서 다른 오빠들을 만나고 다니고 이렇게 후리고 다니는 거였어.
여러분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? 그 와중에 제 손님이랑 눈이 맞았어요.
헤어졌어요. 근데 헤어지고 내가 짐이 아직 거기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이틀 동안 밖에 잤거든. 이제 모텔 잤다가 뭐 친구 집 한번 잤다가 했는데 이틀 뒤에 연락 온 거야. 다시 들어오라고. 들어갔어. 근데 얘기를 했어. 나 울면서 얘기했거든. 이렇게 봤다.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너무 억울했어 나는. 울면서 얘기하다가 잘 풀었어. 한 두 달 정도는 걔가 약간 좀 미안했나 봐요. 그래서 요리도 다 해주고 밥도 다 해주고 막 그랬단 말이야.
그럼 너를 안.
사건이 또 이 탄이 또 일어나요. 아까 영재 그랬잖아. 영재 손님이랑 바람났다고.
음,
그때부터 연락을 했던 거야 보니까. 구십 일 때쯤부터. 내가 누구냐 물어봤는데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고 그냥 묵살시켜버리더라고. 내가 궁금해서 내가 인스타그램으로 디엠 왔었거든. 그 영재 손님이라는 분이.
어, 맞아.
근데 내가 그 프사를 찾았어. 내가 또 인스타 뒤지다가 물어봤어. 내 지인의 지인이더라고 또 영재 손님이. 그래서 물어봤는데 어? 얘네 둘이 어디서 데이트하던데? 이지라는 거야. 막 집에 혼자 있었거든? 그때는 이제 눈물도 안 나. 너무 짜증나는 거야. 새벽 한 시쯤도 연락이 안 됐어. 아침 아홉 시 연락이 온 거야. 아침 아홉 시 연락 와서 나 이제 집 들어간다고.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정 떨어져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다가 내가 지랄병 떨었던 오빠들 플러스 영재 손님 플러스 또 있더라. 내가 모르는 사실이. 그래서 그 사람들이랑 카톡한 걸 내가 다 봤어. 어떻게 하다 보니까
네가 잤어?
너가 차이지 않았니?
내가 차였던 것 같아.
그렇지?
그래서 제이제이에서 그 눈물의 여왕 했을 거야.
내가 차여서 내가 그때 계집 앞에서 내가 울면서 전화를 전화를 존나 해가지고 울면서 막 나 난리가 난 거야. 또 너무 화가 나고 분한 거야. 왜냐면 내가 그 사람들보다 못난 게 뭐가 있을까 하면서 내가 원래 잘 안 울고 내가 진짜 내가 술도 취하, 먹으면 안 취하거든요. 내가 진짜 뭐 하마라고 그라가스라고 불리는데 먹고 술 취하고 막 눈물에 눈물에 막 난리가 난 거야. 막 와가지고 막 비웃는 거야. 비웃는데 더 짠하대? 더 울었어. 그날 또 모텔 잡고 자고 그랬지.
아 근데 또 대근이가 우는 게 약간 여주인공처럼 우는 게 아니라 진짜 욕은 아닌데 약간 좀 흉하게 울어.
제이제이 웨이터가 조금 땜빵이 필요했거든. 왜냐면 이게 로테를 잘 못 돌아가가지고 땜빵이 필요했는데 내가 동준이한테 말을 해가지고 아 형 그 제 애인이 그 지금 좀 쉬고 있다.
음,
근데 쉬고 있는데 좀 시키면 안 되냐 땜빵으로.
원앙소.
내가 왜 그렇게 말을 했냐면은 묶어놓고 싶은 거야. 어.
나도 얘처럼 한 번 미치면 나도 묶어놨어. 난 선수를 한번 좋아했잖아. 무조건 얘는 내 바운더리에 있어야 돼.
아니 알고 보니까 내 전애인이 뚱식이었던 거야. 미안해가지고 두 달 동안 밥, 밥 해보자 했잖아 밥을. 뚱식이어가지고 나를 존나 찢어놓고 헤어진 거야. 짜증이 나왔나. 근데 확실히 느꼈어. 이게 맨 처음 딱 뿅 간다 해가지고 만나면은 너무 체하더라. 그 나는 내가 너무 꽂혔던 거고 걔는 꽂힌 내가 부담스러워서 바람을 폈던 거고. 어, 날 좋아해주지, 바람 펴도 뭘 안 하지, 다 봐주지. 갑과 을이 나, 나뉜 거야. 내가, 내가 을이었어. 그냥 정말로.